오토바이.
바위.
Nice. 나 heal해야 돼. 어디서 쏘는 거지?
밖에.
그냥 정리하면서 들어가자. 얘 정리해야 돼. 발소리 잠깐만.
밖에.
네. 가, 가, 가. Nice!
Nice.
컨테이너도? 아, 확인. 지금? 나오는 거 잡아야 돼. 지금 MP9을 잡아야 돼. Nice. Nice. 천천히. 안 쏴도 돼. 그냥 저 baiting 해도 돼. 쟤네 싸우는 거 잡고 잡아도 돼. Nice. 2대2대2. 내려가자. 내려가서 자기장 좋은 데 먹자. 연막 없고. 연막 보였어? 오, 아파라. 고래 하나, 돌 둘. 연막 뿌려놔, 오른쪽. 오른쪽 더 뿌려놔. 오케이, 오른쪽 미는 거 좋아. Nice! 천천히 해도 돼. MG3다.
와!
예?
밖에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 병신 같은 거 파쿠르가 안 됐어, 이 병신 같은 게임. 야, 벡터야. Nice. 예? 진짜 변태 새끼 있었네.
와, 진짜 개 놀랬음.
그니까 나도.